뭐 하시는 거예요? 이상한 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연스픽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어, 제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는데 어디로 가냐면 저기 북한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북한 식당은 좀 생소하실 텐데 그 북한에서 직접 탈북을 해서 한국에 와서 가게를 운영하시는 <clears throat> 분이 있어요. 근데 북한 식당에는 어떤 게 팔리고 있냐면 뭐 인조고기밥, 여러분들 그 콩으로 만든 그 콩고기밥, 그리고 그 두부밥 이런 것도 팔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은 탈북민들이 거기를 가는 이유가 그 고향의 맛을 한번 느껴보려고 갑니다. 근데 너무 비싸요. 비싸도 너무 비싸. 어, 북한에서는 가격이 굉장히 싸게 팔렸거든요. 근데 한국에 오다 보니까 재료도 그렇게 썩 막 비싼 재료도 아닌데 가격이 엄청 비쌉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이 교차로에서 인천 방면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평소에 제 스스로 사 먹지를 못해요. 너무 비싸서. 그리고 크게 막 맛있다 이런 느낌도 많진 않아요. 왜냐면 어렸을 때는 이게 배가 고프니까 뭐 뭘 먹어도 맛있었지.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지금은 어, 먹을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크게 어 이걸 굳이 이 돈 주고 사 먹어야 되겠나?
약 삼백 미터 앞 인천 방면 우회전하세요.
어, 사, 먹, 사 먹어야 되나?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비싸도 찾아가는 이유가 뭐 고향의 냄새를 맡으려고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저도 마찬가지로 오늘 그 친한 언니가 예, 북한 식당에 먹으러 간다고 해가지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약 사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가서 얻어 먹으려고. <laughs> 네. 그 인조고기밥 특히 제가 어렸을 때 인조고기밥 하나를 먹으려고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현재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근데 돈이 없잖아요. 애기니까. 그래서 미나리 알죠? 미나리를 뜯어서 한 배낭을 뜯어서 이제 시장에 나가요. 장마당이라고 합니다, 북한은. 장마당에 나가가지고 그 미나리를 한 보따리 내놓고 팔아요. 근데 인조고기밥 먹고 싶어서 갔는데 팔리지가 않는 거예요. 어린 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누구도 사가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laughs> 저녁까지 앉아 있었는데 팔리지 않아가지고 펑펑 울면서 집에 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우 그 인조고기밥은 못 먹고 또 어른들한테 사달라기에는 또 내 부모가 아니니까 또 하기가 좀 미안하고 그래서 스스로 어떻게 좀 사 먹어보려고 했는데 야, 정말 그때 생각하면 참 서럽죠. <laughs> 네, 못 먹고 다시 돌아갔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인조고기밥 하면은 좀 한이 맺히는, 네, 그런 음식입니다. 근데 한국에 오니까 또 이렇게 먹어볼 수 있다는 게 참 좋아요. 그리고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 북한 식당이 있다. 한번 가서 먹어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갔어요. 근데 결국은 제가 먹어봤던 그 맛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clears throat> 그렇게 썩 맛있진 않지만 뭐 한번 가서 먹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게 북한에서 잘 팔리는 인조고기밥이다, 두부밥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오늘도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제가 이거 패딩을 두껍게 입다 보니까 그 마동석이 같은 느낌이네. <laughs> 마동석이. 으, 어깨 깡패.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나의 아파트. 제가 차에서 제 모든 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차에 딱 타면은 그 누구도 없으니까 혼자서 이제 또라이 짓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막 운전하면은 뭐 책 읽어주는 그 유튜브도 있거든요. 그래서 책 읽어주는 것도 듣다가 그러다가 또 혼자서 꽥꽥 노래 연습도 하다가 뭐, 뭐 대사도 쳐봤다가 <laughs> 막 이러면서 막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는 제가 <laughs> 어떻게 보면 제 스스로의 그 개인적인 공간? 네. 그래서 옆에 누구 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누가 딱 타면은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니까. 그래서 또 상대방의 그런 어디 불편하지 않나 뭐 이런 것도 관찰을 해줘야 되고 하다 보니까 별로 옆에 누가 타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를 픽업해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오지랖은 또 넓어가지고 픽업해주고 막 데려다주고 이런 걸 좀 잘 하는 편인데 그때마다 집에 돌아와가지고 뭐 도와준 건 기분이 좋긴 하지만 아, 이런 것도 못했네 뭐 이런 아쉬움이 조금씩 남긴 합니다. 신호등이 자꾸 걸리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 그 <clears throat> 북한에서 그 신호등에 관련된 노래가 있어요. 그 신호등에 빨간불 반짝 왔는데 건너길에 옥별이 들어서겠죠. 아이 참 어쩌나 나는 달려갔지요.
옥별아, 선생님이 빨간불 왔을 때 건너가면 안 된다고 했어. 파란불 왔을 때 건너가야 돼. 에게게, 그 내 집 소녀인지 참 똑똑하다. 길 가던 할머니 내가 융태요. 에게게, 그 네 집 소녀인지 참 똑똑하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언니가 자꾸 전화가 걸려옵니다. 영상을 틀고 있는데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음! 전화가 와가지고 언제 오냐 또 이러려고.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일단 여러분 식당에 한번 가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방향으로 방면 좌회전하세요.
가자 가자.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여기 섹시 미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당신은 언제 유튜브 시작하는 거예요?
야, 근데 금방 시작해야죠.
언제? 아, 안녕하세요.
어? 십이월 달.
십이월 달?
야, 근데 얼굴이 크게 나와 보인다, 야. 어?
원래 그래.
살짝?
안녕하세요. 빨리 해라. 좋게 말할 때.
오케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이게 그 온면이라고 하는데 이게 밀가루가 아니고 뭐 감자 가루로 만든, 어?
녹마, 녹마, 감자가루, 녹마.
녹마, 어, 그 녹마 가루로 만든 거고. 오, 야, 이거, 이거, 이거 밥 한 자.
밥 한 잔.
맛있겠다.
튀겼대, 튀겨, 기름에다 튀겨서.
네. 그리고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 이게 인조고기밥인데 제가 이거를 먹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어렸을 때 그랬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이것도 완자 밥만두.
밥만두.
오케이.
통역이 있어야 돼.
<laughs> 잘 먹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원래 조금 힙한 스타일. 요즘 때 섹시 컨셉으로 가려고 하는데.
저는 그런 필요성이 있어.
아, 그래? 섹시 컨셉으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 와, 근데 너무 맛있겠다.
근데 이거 진 인조고기래. 인조고기인데 두꺼운 인조고기 얇은 게 따로 있거든.
음.
두꺼운 거야.
아.
북한에서는 청진 인조고기.
어.
오. <laughs> 찌찌뽕이.
아. 음.
갈비도 되게 맛있어. 양념갈비.
부럽다. 음, 이거 뭔가 다른데?
다르지? 어느 게 더 맛있어?
응. 근데, 음.
그치, 그죠? 다 이걸 좋아해.
이게 좀 뭔가 느낌이 그때 그 느낌이랑 좀 비슷하네.
이거 근데 북한에서 비싸 이거도. 궁중고기가. 궁중인조고기가 더 비싸.
음. 여러분, 제가 이거를, 네, 이거를 먹으려고 미나리를 한 배나 뜯어서 시장에 가서 팔았어요. 응. 근데 안 팔린 거예요. 결국 못 먹고 집에 갔지. 울면서, 왕왕 울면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응, 응. 밥 한 잔. 그러니까. 뭔가 여기 오니까 북한 말이 엄청 많이 들려요. 그냥 뭔가 고향에 온 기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게 요것이 그 두부밥이라는 냠냠냠냠.
초밥이라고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
어디? 아, 유부초밥. 근데 그거는 뭔가 얇게 튀겨가지고. 근데 얘는 한 삼분의 이는 더 두꺼운 느낌. 음, 맛있어요. 아까 분명히 올 때 맛 없다고 했거든요. <laughs> 그것도 고추장 발라 먹어야 되나? 이게 뭐라고 했지?
밥만두.
밥만두.
밥안자, 밥만두.
아, 이 만두 안에 밥이 또 있어요. 근데 웃긴다. 밥에다가 만두 밀가루를 또 해가지고.
북한에는 쌀이 귀하잖아요.
아, 귀하니까 안에다 이렇게 쏙 감싸놨나?
뭐든 다 밥으로 해 먹는 거지.
안에 고기랑 있어야 되는데 고기랑 쌀이 들어가 있는? 아, 이 안에 고기가 아니라 콩고기인데?
이걸 거기서 고기라고 하지, 북한에서는.
아, 고기가 없으니까 콩으로 만든 고기를 안에 넣었어요.
우연히 버섯빵이랑 야자
제 얼굴보다도 엄청 더 두 배로 큰데 못 먹겠어요. 너무 짜.
가져갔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더래. 그 요새 내가 사라졌거든. 나중에 카메라방 큰 거 하나 사야 되겠다.
맛있는 거예요.
가자. 아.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한 소리.
쌀라비.